네, 저는 중앙119 구조본부 충청강원 119 특수구조대에서 근무하고 있고 현재 탐색반에서 구조견 handler를 맡고 있는 소방장 김택수입니다.
내부에 대한 구조견 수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재난상황 초기에 사람보다 1만 배 이상 뛰어난 후각을 활용해서 매몰되어 있을지도 모를 구조 대상자를 발견하는 데 있고요. 위험성을 감수하고라도 미리 이제 구조 대상자가 있을 위치를 미리 사전에 확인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.
아이, 앞으로 찾아. 한솔! 야! 한솔! 야! 알겠어. 그렇지가.
예.
이 장비는 저희가 구조견용, 아니 하네스라고 하는데 일반 저희가 헬기에서 호이스트로 내려가거나 아니면 로프로 이제 저희도 이제 위험지역 통과할 때 사용하는 장비입니다. 실질적인 모의 훈련에서는 다른 체취를 느끼고 그게 또 적응할 수 있도록 훈련하니까 조금 더 성장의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.
또한 외국의 우수 구조견들과 합동훈련을 통해서 능력을 계속 키워나가고 있습니다.
한솔아, 앞으로도 같이 열심히 해보자. 사랑한다.